NEXTOOL Flagship Captain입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주머니는 들어있지만 이건 휴대용 케이스가 아닙니다. 벨트 휴대용 케이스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넥스툴에서 출시되는 나일론 벨트 파우치를 따로 주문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따로 주문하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툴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넘기 때문에 풀 사이즈 툴에 해당하고요. 이렇게 듬직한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플라이어는 이렇게 스프링 장치가 되어 있어서 주물, 오므려 주시면 자동으로 벌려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보시면 톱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아랫부분을 눌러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커다란 가위, 이 가위는 끝까지 펼쳐 주셔야 스프링이 작동합니다. 접으실 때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눌러 주시면 되고요. 반대쪽으로는 나이프 마찬가지로 접으실 때는 이렇게 눌러 주셔야 됩니다. 익숙해지시면 이렇게 한 손으로 쉽게 열고 한 손으로 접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다이아몬드 코팅 sharpener, 그 다음에 줄, 이렇게 격자줄, 격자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눌러주셔야 접힙니다. 근데 이게 안쪽에, 그립 안쪽에 들어있는 툴에는 잠금 장치가 없습니다. 이렇게 보틀 오프너, 캔따개 일자형, 일자 드라이버 겸 뭐 pry tool, 그 다음에 보틀 오프너, 그 다음에 일자 드라이버 소자, 요것들은 딱히 잠금 장치가 없이 그냥 접으, 접으면 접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을 다치지 않게 좀 조심을 해 주셔야 되고요. 요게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것 때문에 오히려 잠금 장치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냥 쉽게 사용하시고 쉽게 접으시면 됩니다. 나이프 같은 위험한 툴은 아니니까요. 그리고 반대쪽 그립에는 이렇게 비트 홀더와 이렇게 가죽 바늘이 있습니다. 가죽 바늘 겸 송곳이고요. 그 다음에 나무 등에 이렇게 구멍을 뚫을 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비트 홀더 이렇게 뽑으시면 한쪽은 일자 드라이버, 한쪽은 십자 드라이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끼우실 때는 이렇게 고정해주는 스프링 장치가 되어 있고요. 접으실 때는 그냥 누르시면 접힙니다. 이렇게 나이프도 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톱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플라이어는 이렇게, 이 제품은 NEXTOOL 플래그십 캡틴입니다.